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사도행전을 묵상해 나아갑니다. 사도행전은 누가가 누가복음과 한 권의 책으로 기록하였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한 권의 복음서로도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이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과 부활에 대한 증언이라면 이 사도행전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복음 전파를 위한 사도들의 사역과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퍼져나가는 과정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성령의 역사하심 속에 가능했기에 사도행전을 성령행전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렇기에 오늘 본문 1, 2절을 보면 누가복음의 기록을 언급하며 시작합니다. 이를 통해 사도행전이 누가복음과 자연스럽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3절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주제가 하나님 나라였음을 알려줍니다. 이는 사도행전의 중심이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임을 깨닫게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대인들이 오해하고 있었던 것처럼 이 제자들 역시 하나님 나라에 대해 여전히 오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에 예수님께 묻습니다. 6절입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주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나라를 되찾아 주실 때가 바로 지금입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에 이 말씀을 불의한 세력을 멸하시고 이스라엘 땅에 메시아 왕국을 세울 것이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그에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7절, 8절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때와 시기는 철저히 하나님의 권한이니 이것이 제자들의 관심의 초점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씀이십니다. 정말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은 종말의 시기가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자세임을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8절 말씀에 있는 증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증인으로 살아가야 할 범위는 어디까지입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먼저 제자들에게는 예루살렘은 유대 사람들이고 땅끝은 이방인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에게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는 거리적으로나 우리의 마음적으로나 우리에게 친근하고 가까운 가족, 친구, 이웃 등을 의미합니다. 사마리아와 땅끝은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 일상의 삶에서 벗어나 있는 다른 지방, 나라, 민족들을 의미함과 동시에 우리의 관심에서 벗어난 소외된 사람들, 우리의 마음으로 용납할 수 없는 사람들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복음 전파 사명을 말씀하시며 제자들이 이스라엘의 정치적 회복이 아닌 영적 하나님 나라를 지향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 복음 증거의 사명을 위임하고 승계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우리는 그 사도들을 통해 복음 증거의 사명을 또한 우리도 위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복음 증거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복음 증거로 인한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승천 후 가룟 유다를 제외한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실현하고자 흩어지지 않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였습니다. 이곳에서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아우들도 함께 있었습니다.
이들은 오로지 성령 강림을 기다리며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 무리 가운데 일어나 가룟 유다에 관해 언급합니다. 가룟 유다는 제자로 부르심을 받아 재정을 담당하는 중요한 직책을 맡았었지만 예수님을 죽이는 일에 앞잡이가 되었습니다. 인간적인 욕망을 쫓아 은 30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돈으로 자신을 위한 밭을 샀습니다. 그는 인간적인 욕망을 극복하지 못하고 끝내 물질의 노예가 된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했지만 정작 예수님을 쫓지는 않았던 것입니다. 진리를 쫓지 않고 자신의 욕망을 쫓은 이 유다의 인생은 너무나 비참하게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도행전의 시작에 유다를 길게 설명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유다는 너무나 귀한 직분을 받았지만 잘못된 선택으로 비참한 결말을 맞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사도행전의 역사를 시작하며 앞으로 성령의 인도함으로 진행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인간적인 욕망을 쫓는다면 이 가룟 유다처럼 실패할 수밖에 없음을 반면교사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과정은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들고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유다의 빈자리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유다를 대신할 사도로 맛디아가 선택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사도를 뽑는 기준입니다. 22절 말씀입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그 기준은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입니다. 즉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바르게 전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것은 계속해서 사도행전의 주제이며 복음의 핵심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 또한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서의 핵심이라면 사도행전의 핵심은 바로 그 예수의 부활을 전파하는 삶의 증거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기준은 사도들만의 자격 조건은 결코 아닙니다. 예수님과 복음을 증거해야 될 모든 증인들이 갖추어야 할 조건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을 증언하도록 불러 세워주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지식적으로만, 입술로만 주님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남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고 또 부활하신 주님을 선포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의 고난과 영광, 즉 십자가의 대속죽음과 부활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주님을 증거하는 자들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인간적 욕망을 쫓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복음을 위해 헌신한 증인을 세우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우리가 사도행전의 묵상을 통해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의 증인의 사명을 다시 확인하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터전에서 복음을 전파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주님의 증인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새벽 기도회를 통해 사도행전 말씀으로 복음 전파의 역사를 다시 경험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도행전 묵상을 통해 믿음의 사람들이 가졌던 십자가의 은혜와 부활의 능력을 우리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증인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대에 또 써내려가는 사도행전의 역사가 우리 개인의 삶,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의 근원이신 주님, 오늘 진행되는 김은진 권사님의 모든 수술 과정을 집도의가 되어주셔서 주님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김승희 권사님의 연약한 곳을 주의 손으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지하여 기도하오니 모든 환우들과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1000번째 예물을 드립니다. 간절한 기도 제목이 오직 주님께만 상달되게 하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 나라 씨앗되어 풍성한 열매들을 맺어가는 우리 홍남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승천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복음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연약한 자들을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복음의 증인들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그리스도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 나라를 이뤄갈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